한반도 영유권을 호시탐탐 노리는 일본이 방위 예산을 증강시키며 대한민국의 심기를 건드렸습니다. 또한 이번에 공개된 재난경보 지도에서 또 다시 한국 영토 독도를 일본 영토에 포함시켜 날조한 게 밝혀졌는데요. 말 그대로 일본은 어지러운 국내 정세를 외부 밖으로 돌리기 위해 마지막 남은 카드로 독도 도발 국지전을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군의 입장에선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기존 예정보다 추가로 생산하여 동해에서 일본 항자대의 꿍꿍이에 맞서야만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 일본 정부가 한국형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개발 상황에 대해 열등감과 잘투심이 생긴 모양입니다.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자위대의 에프 투 전투기를 대체하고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 개발을 하겠다고 자신만만하게 언급했는데요. 육 세대 전투기의 핵심 기술 중에 가장 중요한 건 기초기술을 탄탄하게 받쳐줘야 할 네트워크 링크 기술이 포함되어 있는데 아직도 사 점 오 세대 이상 전투기를 개발한 적조차 없는 일본이 무슨 육 세대 전투기를 만들겠다고 하는지 기가 찰 노릇입니다. 일본에서도 역시 몇몇 소수의 군사 전문가들은 이 사태를 재빠르게 눈치채 절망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고 이러한 프로젝트를 일본 정부가 억지로 빌어붙이는 것 자체가 일본에게는 망조라고 언급했는데요. 그러나 일본답게 상황은 절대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일본의 무리한 계획은 시작되었습니다. 산케이 신문의 보도에 의하면 일본 정부는 미국과의 방위 협력을 고려해 합동방어 훈련의 수와 내용이 확대됨에 따라 에프 쓰리 전투기 개발 사업을 미국 기업과 함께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일본 측은 영국 비에이 시스템과 미국 록히드 마틴사를 파트너로 놓고 고민하고 하고 있었는데요. 대부분 개발 비용을 일본이 지불하는 대신 이번 에프 투 개발 때처럼 미국 측에 핵심 기술을 뺏기지 않을 심산이라고 합니다. 내일 미국의 보조를 잘 맞춰 미국의 푸들이란 별명까지 붙었던 일본 정부가 스텔스기 국산화에 이렇게 적극적인 이유는 천구백팔십 년대 말 미국 부시 행정부 때 에프 투 전투기 개발 사업 당시 미국으로부터 핵심 기술만 뺏기고 국산화에 실패했다는 비난을 면치 못한 과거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일본 내에서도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 자체 개발에 대한 회의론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일본인 기술진의 고령화와 전투기 가격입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미국 일본 공동 개발을 포함해 축적한 기술과 노하우가 있지만 에프 투 개발에 관련한 일본 기술자도 고령화되어 전투기 개발 기술 유지와 당내 안전 보장 측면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의견이 자민당 내에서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일본 정부의 독특한 요구 조건과 국내 생산에 대한 고집, 그리고 소규모 생산 운영으로 인해 일본 전투기 에프 투는 미국의 에프 십육보다 네 배나 비싼 전투기가 된 전력이 있는데요.
에프 쓰리 전투기 역시 똑같이 그 전철을 밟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버지니아 소재 항공 전문 분석가인 리처드 아블라피아는 일본이 기술 실증기 에이티디엑스로부터 실제 전투기를 개발하는 데 드는 비용은 훨씬 더 늘어날 것이며 에프 쓰리 개발에는 적어도 이백억 달러가 소요될 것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백억 달러는 순수 개발 비용이지 생산 설비 투자비 내 기체 제작 비용은 제외된 것인데요. 결국 전체 프로그램 코스트는 최소 사백억 달러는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애초부터 일본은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할 능력조차 없는데 쓸데없는 예산까지 투입해 파산할 지경에 이르렀군요. 반면 한국의 모범적인 스텔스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은 개발비만 약 칠십억 달러가 투입되었는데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일본의 에프 쓰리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개발비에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양산에 들어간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투기를 둘러싸고 국내외에서 제기되고 있는 논란 중 하나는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과연 몇 세대냐는 것입니다. 전투기는 레이더 회피 능력 보유 여부에 따라 오 세대 또는 사 세대로 구분되는데 한국 정부나 개발 주체들은 사 점 오 세대라며 모호한 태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동체 영상은 이미 스텔스의 면모를 갖췄습니다. 미국이 자랑하는 세계 최강 스텔스 전투기 에프 이십일와 닮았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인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체 형상이 적레이더 전파의 반사를 최소화할 수 있게 설계됐다는 뜻입니다. 공대공비사의 사기가 반매립식으로 설치되는 게 대표적 사례인데요. 한국우주산업 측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블록 일에서 블록 이까지는 유로파이터, 타이푼, 라팔 등 최신 기준 레이더 반사 면적 알씨에스 일 제곱미터보다는 훨씬 우수한 수준의 스텔스 성능인 영 점 오 제곱미터의 가출 계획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한국 공군의 주력인 사 세대 전투기 에프 십오 케이의 경우 아이씨에스가 십 제곱미터나 되는데요. 반면 이천이십팔 년 이후 블록 삼부터는 기체 내부 기창 삽입을 통해 미공군의 에프 이십일은 영 점 영영일 제곱미터, 에프 삼십오는 영 점 영일 제곱미터 수준으로 스텔스 성능이 업그레이드 된다고 합니다. 즉, 일본보다 빠른 속도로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가 빛을 보게 되는 것인데요. 여기에 인공지능 기술과 무인기까지 적용이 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삼은 오 점 오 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 항공우 주선 없는 일본이나 중국 등 외부의 견제를 의식해 대놓고 얘기하지 않을 뿐 이미 최첨단 항전 장비 에이사 레이더 등 스텔스 기능까지 겸비한 오 세대 전투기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국가과학기술연구회가 발표한 스물다섯 개 정부 연구기관 우수 연구성과에 포함된 차세대 소재 기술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국가과학기술연구회는 고종민 한국연구박사팀이 개발한 맥신 전자파 흡수 소재를 십 대 우수 연구 성과로 선정해 포상했는데요. 이 소장은 실용화될 경우 세계 케이에프 이십일을 포함한 주요 무기들의 스텔스 성능을 별도의 기술 개발, 성능 개선 등이 없이 단순히 페인트 칠이나 코팅만으로 배곱 향상시킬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연에 없는 새로운 성질의 물질을 원자 단위로 설계해서 만든 일종의 물질인데요. 전기가 통하는 금속과 탄소 질소를 나노미터 두께의 마이크로미터 크기를 가지는 이 차원 평판 구조로 합성한 후 열 처리를 통해 전자파 흡수 능력이 뛰어난 데다 종이처럼 얇게 심지어 머리카락의 오십만 분의 일 두께로 얇게 가공했습니다. 따라서 잉크나 페인트처럼 도포하거나 코팅하는 형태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번 적층의 두께로 표면 저항을 자유롭게 제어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이 필름을 오십오 나노미터 두께로 적층하면 구십구 이상 전자파 차단이 가능했습니다. 이는 현재까지 보고된 어떤 전자파 차단 소재보다 우수한 성능입니다. 즉, 맥신 전자파 흡수 소재를 케이에프 이십일에 적용하게 된다면 세계 최고의 스텔스 기능을 자랑할 수 있게 되는데요. 전투기뿐만이 아니라 전함 탱크 등 군사 장비에 적용할 경우 스텔스 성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은 물론이고 사 세대 전차, 차세대 구축함 케이디디엑스 등의 스텔스 기능을 도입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연구 개발에 따라 기존 전투 자산들에도 비슷한 능력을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전자파 공격에 대응할 고정형 전자파 방어 구조물에도 활용하는 방안도 이미 연구 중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최근 정부가 지화 관련 소재를 활용한 반도체 부품 국산화를 통해 이를 케이에프 이십일에 의사 레이더 등에 탑재한다고 밝혔는데요. 고출력 고감도 하드웨어 기술, 잡음 속 미세 신호를 잡는 고성능 고속 소프트웨어 기술을 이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이 자체 개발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은 새로운 기술들을 접목하면서 처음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일본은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가 독도 상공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